네, 성도님들, 어, 우리는 옛날에 옛날에 우리가 이랬지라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요즘에 나 때는 말이야 라는 말을 우스갯소리로 라떼는 말이야 라고 하기도 합니다. 어, 그런데 우리는 그 옛 경험들을 왜 이렇게 많이 이야기할까요? 어, 자기의 역사이기도 하고 또 어려운 시절을 이겨낸 자신의 노력을 떠올리며 힘을 얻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오늘 어, 본문도 사도 바울이 이스라엘의 옛 구약 이야기를 전하고 있는데 왜 이 이야기를 꺼내고 있는지 또 그 부분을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네, 사도행전은 설교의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설교문들을 담고 있는데 모두 이십여 편 정도가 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일곱 개가 베드로의 설교이고 열한 개가 바울의 설교입니다. 그 외에도 스데반의 설교가 있고 또 야고보의 설교도 있습니다. 바울은 이제 다메섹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이후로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과 변론하기도 하였고 또 이후에 길리기아라는 지역에서 네, 복음을 전파하는 사역을 하였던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 이제 성경에서 최초로 이제 바울의 설교가 등장하는 장이 바로 이 사도행전 십삼 장에 있는 비시디아 안디옥의 설교입니다. 그래서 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 바울과 및 동행하는 사람들이 라고 이렇게 기록된 것으로 이제 나타나고 있는데 이 부분부터 뭔가 바뀌는 지점이 되고 있습니다. 일 차 전도 여행을 기점으로 해서 이제 사역의 주도권이 바나바가 아니라 이제 바울에게로 옮겨져, 옮겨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 그리고 마가, 요한 이렇게 세 명의 전도팀이 일 차 전도 여행의 첫 기착지가 되었던 이 구브로 섬에서의 사역을 마치고 바보에서 배를 타고 이제 밤빌리아라는 곳에 있는 버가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런데 버가에서 마가 요한이 그들에게서 떠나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저희가 신대원 어, 그, 그 공부를 할 때도 이 마가 요한이 이제 이 바울과 바나바를 떠났다고 번, 어, 떠났다고 해서 버리고 가, 그래서 버가 이렇게 외운 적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버가에서 마가 요한이 이들을 떠나게 되니까 후에 이 일로 인해서 바울과 바나바가 심히 다투게 되고 또 각자 다른 어, 루트로 전도 여행을 떠나게 되는 것을 어, 우리가 보게 되기도 합니다.
어, 이제 키프로스 섬, 그 구브로 섬까지 함께했던 이 마가 요한이 어, 버가에서 이제 바나바와 바울을 결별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간 이후에 바울과 바나바는 이제 천오백 미터 해발이 되는 이 타우루스 산맥을 넘어서 비시디아의 안디옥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당시를 살펴보니까 안디옥이라는 도시가 소아시아 지방에만 열여섯 개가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역사가 요세푸스에 따르면 기원전 이백십 년경에 유대인 한 이천여 가구가 이곳 비시디아 안디옥으로 이주했다라고 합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한 이백십 년 전에 그렇게 많은 수가 이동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비시디아 안디옥에 도착한 이 시기를 보면 그 이후로 한 이백오십 년경이 지났기 때문에 유대인의 공동체 규모가 아주 컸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본문 십사 절에 보면 바울 일행은 이제 비시디아 안디옥에 있는 그 회당에 가서 안식일에 그곳에 가서 앉아, 앉아 있게 되었던 겁니다. 그래서 당시 회당 예배를 살펴보니까 이 오늘날로 따지면 이 사도신경같이 이스라엘이 항상 외우고 암송하는 쉐마의 부분을 또 낭송하고, 그 다음으로는 시편과 예언서를 기초로 열여덟 개의 그 기도문을 낭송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는 성경의 본문을 낭독하고 또 통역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순서로 설교와 또 교훈의 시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설교나 교훈은 반드시 성직자가 했던 것은 아니고 지나가는 방문객이라도 자기의 깨달음, 깨달음이 있으면 그것을 나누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다섯 번째로 민수기 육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의 축도로 회당 예배를 마치는 것이 이 회당 예배인데, 오늘 바울이 그 회당 예배의 설교와 교훈 시간에 어떻게 지나가는 사람들이지만 당신들이 할 말이 있으면 해달라라는 요청을 받아서 설교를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바로 사도 바울 사역에 있어서 첫 번째 설교가 되는 아주 귀한 어, 그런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본문에 언급된 이 바울의 설교가 왜 중요하냐면 이 설교가 이후 바울의 선교의 내용을 잘 함축적으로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십칠 절부터 이제 시작돼서 사십이 절까지 이렇게 이어지는데, 오늘은 제가 이십오 절의 말씀까지 정리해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그래서 십육 절에 보면 바울은 오늘 설교의 대상을 잘 명시하고 있습니다. 이 회당은 디아스포라 유대인들, 그러니까 흩어져 있는 그 유대인들, 이방인들과 함께 사는 이 유대인들에 대해서 함께 그 말씀을 나누죠, 나누고자 하였고, 또 이 장소는 히브리 문화와 교육의 중심이 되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회당에 모여있는 사람들은 유대인과 더불어 이방인으로서 유두, 유대교에 개종한 사람들로 모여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첫 번째 부분에서 구약의 역사를 훑어주는 것은 청중들과 공통으로 이해하고 있는 부분을 상기시키면서 청중들로 하여금 집중하게 만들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 사도행전 칠 장에 있는 스데반의 설교와도 비슷해 보입니다. 스데반이 이제 구약의 역사에 대해서 약간 부정적으로 얘기했던 반면에 바울은 구약의 역사를 긍정적으로 바라보면서 설교하고 있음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왜 이렇게 입장이 다른가 살펴봤더니 바울의 청중과 스데반의 청중이 달랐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바울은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민족적인 자부심을 가지고 그 설교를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본문 십칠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스라엘의 백성의 하나님이 우리 조상들을 택하시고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된 그 백성을 높여 큰 권능으로 인도하여 내사. 네, 성도님들, 오늘 바울의 설교를 보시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구속사의 내용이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을 단순하게 이스라엘의 역사, 이스라엘 백성이 어떤 잘못을 했던 역사를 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오늘 주시는 말씀으로 바라볼 때 우리가 두 가지의 은혜를 떠올릴 수가 있습니다. 먼저는 나를 택하시고 부르신 은혜입니다. 바울은 설교의 첫 부분에서 출애굽 사건부터 시작하여 광야 시대, 가나안 정착과 사사의 시대, 또 사무엘 선지자의 시대를 거쳐 사울과 다윗의 이 왕정 시대를 왕정 시대에 대해서 그 역사를 간단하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바울이 이렇게 말하고 있는 이 설교의 핵심은 하나님께서 주도적으로 행하셨다라는 겁니다. 택하시고 부르셔서 우리를 구원에 동참하시게 하는 모든 은혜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어서 지금 우리에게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 조상들을 택하셔서 애굽 땅에서 인도해내시고 광야에서 사십 년간 그들의 소행을 참으시고 가나안 일곱 족속을 멸하시고 약속의 땅을 또 차지하게 하시며 사사를 주시고 사울을 왕으로 주셨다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선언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구약의 이야기는 유대인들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방인들 모두에게 익숙한 내용이었을 것입니다. 또한 이십이 절에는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택한 다윗 왕을 언급하고 있는데, 유대인들이 존경하는 그 다윗 왕의 후손으로 이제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것임을, 그리고 그 접촉점을 제시하기 위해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성도님들, 우리가 지금 여기에 있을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나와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신 은혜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처럼 살아가고 있는 우리, 여전히 그 소행을 참아주시고 또 그 모든 요구들을 참아주시고 또 들어주시면서 여전히 인도하시는 은혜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에 참여할 수 있는 은혜를 오늘도 누리며 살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은혜가 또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삼 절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도 약속을 이루심으로 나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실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신 은혜가 바로 그것입니다. 성도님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가장 귀한 자기 아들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 약속은 보내는 것까지가 아니고 보내신 것뿐만 아니라 그 아들을 죽기까지 우리에게 내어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구원하시겠다는 약속을 하나도 빠짐없이 지키셨습니다. 성도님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택하시고 부르신 은혜, 또 약속대로 그 아들을 내어주신 은혜를 돌아보게 하십니다. 오늘도 그런 은혜를 누리고 계십니까? 아니면 오늘도 나에게는 왜 이런 것이 없다고 불평하고 왜 나에게만 이런 일이 일어난지 원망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구속사의 일에 오늘도 동참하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살아가는 매일매일이 하나님의 구속의 일이 이루어져가는 일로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나의 모든 순간순간을 하나님의 구원의 일로 바라보면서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는 시흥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